네, 안녕하세요. 캉캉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전 영상에 이어서 이제 E five 이제 카린이용 이제 추천 기능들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저도 카린이다 보니까 제가 간단하게 사용해 보면서 어떤 점이 좀 매력이 있었는지 그런 점들을 일곱 가지 정도 준비해 왔습니다. 그 부분부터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네, 첫 번째는 이제 피부 보정 효과인데요. 이제 요즘에 이제 카메라들 관심 많으시면서 가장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브이로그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사실 카메라를 많이 알아보면서 이제 엑스 백식스나 뭐 티 파이브 같은 기종도 많이 알아봤었는데, 그 친구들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요 이 파이브처럼 셀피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파이브면 이렇게 셀피가 되죠. 셀피가 된다는 건 무슨 말을 뜻하죠? 내 얼굴을 이렇게 좀 더 예쁘게 찍을 수 있게 된다. 예쁘게 찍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이때 중요한 거는 그러면은 얼굴에 피부 보정 효과도 있느냐 물어보면 예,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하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자, 메뉴 버튼 들어가셔서 이미지 품질 설정에서 두 번째 페이지로 가줍니다. 두 번째 페이지로 가면은 피부 보정 효과가 강, 약, 오프 이렇게 설정 가능하게 돼 있어요. 요 효과를 켜서 직접, 직접 촬영도 제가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이게 인위적이라는 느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도 강으로도 가끔씩 쓸 것 같고요. 근데 또 확대를 해서 보면은 생각보다 강으로 했을 때는 조금 인위적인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위적인 느낌을 좀 줄이기 위해선 약 정도로 하시는 게 괜찮은 것 같고, 강으로 해도 그냥 딱 봤을 때는 전혀 지장이 없다, 인위적인 느낌 없다, 예쁘게 나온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는 그레인 효과입니다. 자, 그레인 효과는 뭐냐면 우리 약간 옛날 레트로한 감성들 담긴 사진들 보면은 되게 화질이 뭔가 약간 뭔가 막 뭔가 뭔가 막 불그스름 불그스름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뭐, 뭔지 알 것 같나요, 카메라님? 네, 그런 건데 이제 레트로한 감성을 내고 싶다면 그레인 효과를 켜주면 돼요. 봐주시면은 거칠기가 약, 강이 있고요. 약, 강이 있고요. 크기가 작게, 크게가 있어요. 제가 이것도 여러 번 찍어봤는데 아예 강과 크게를 했을 때는 조금 인위적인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위적인 느낌을 줄이기 위해선 거칠기 효과를 약, 그리고 크기를 작게 하는 단계 혹은 거칠기 약에서 크기 크게, 또는 거칠기 강에서 크기 작게 정도, 이 정도까지가 좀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동영상 모드인데요. 자, 동영상 모드는 그냥 드라이브 버튼이 있어요. 드라이브 버튼이 뭐냐면 뷰파인더에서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은 드라이브 버튼이 있거든요. 보셔서 그냥 위로 한 칸 올려주면은 바로 동영상 모드로 변환이 됩니다. 촬영할 때처럼 셔터 버튼 눌러주시면은 영상 촬영이 돼요. 그래서 이제 동영상 알려드리는 겸 해서 과연 그러면 지금 이 X-E5는 손떨방이 들어가 있다고 들었는데 손떨방은 어떻게 되냐, 손떨림 방지 기능 어떻냐 라고 말씀드리자면 솔직히 말해서 별로예요. 영상으로는 확실히 후지가 아직은 아쉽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물론 고정해서 촬영할 때는 괜찮을 수 있겠는데 일단은 후지필름 카메라 자체가 다른 기종들보다 에이에프도 좀 많이 성능이 딸리는 부분이 있고, 이 손떨방이 되긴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걸을 때 약간 끊기듯이 돼요. 손떨림 방지를 자연스럽게 잡아주는 게 아니라 가다가 끊기고 가다가 끊기고 약간 이런 식이거든요. 이것도 참고 영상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영상은 그냥 감성용으로만 찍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디지털 줌입니다. 디지털 줌이 왜 필요하냐? 이 X-E5 렌즈 키트을 보통 많이 구매를 하실 텐데 렌즈 키트에 달려있는 렌즈가 이십삼 밀리미터 단렌즈예요. 그렇다, 그렇다 보니까 제가 멀리 있는 것들을 찍거나 뭐 인물 사진을 찍거나 이럴 때 줌을 못 한다는 게 굉장히 불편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바디 자체에 디지털 줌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봐주시면은 살짝 여기 줌 좀 해주실래요? 여기 렌즈 위쪽에 보면은 여기 있거든요. 여기가 왼쪽으로 밀려요. 밀리거든요. 요거를 왼쪽으로 밀어주시면 이게 디지털 줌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첫 번째 한 번 밀면은 일 점 사 배, 두 번째 밀면은 두 배가 되고요. 세 번째 밀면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직접 보여드릴 건데 잘 나오나요? 그러면은 이렇게 일 점 사 배 됐고요. 이렇게 하면은 두 배로 밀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하면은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하면은 사실 이십삼 밀리미터인데도 불구하고 사십육 밀리미터 정도 환산해서 한 오십 밀리미터 대략 오십 밀리미터까지도 커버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물론 이 렌즈 자체가 이십삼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뭐 삼십삼 밀리미터나 아니면 오십 밀리미터, 오십육 밀리미터 이런 다른 렌즈들이 갖고 있는 뭐 배경 날림, 보케 효과 이런 것들은 기대하기 어렵지만 이 단렌즈 하나만으로도 줌 렌즈를 가진 것처럼 다양한 화각을 연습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엘시디 화면에서 제가 처음에 좀 불편했던 게 또 있더라고요. 처음에 기본 설정이 슈팅으로 돼 있어서 여기 보시면은 보일 건데 여기 보면 누르면 찍혀요. 그래서 이게 불편했는데 알고 보니까 요 위쪽에 보시면은 잘 보이나요? 약간 잘 안 보이는데 엘시디 화면은 우측 상단에 보면은 여기 슛이라고 적혀있는 게 있어요. 얘를 눌러주시면 에이에프를 선택하는 걸로 바꿀 수도 있고 에이에프 영역, 그리고 아예 꺼버리는 등 에이에프 방식 변경을 엘시디 화면 자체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저는 끄고 사용하거나 영역 정도로 사용을 하는데 이거 켜놓으면은 엘시디 화면을 선택을 했을 때 찍히는 일 없이 잘 찍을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퀵 메뉴 그리고 이제 커스텀 메뉴 설정 하는 거 알려드릴 건데, 지금 앞서서 제가 그레인 효과도 말씀드렸었고 뭐 피부 보정 효과, 동영상 모드 같은 거 말씀드렸는데, 이걸 할 때마다 일일이 메뉴에 들어가서 하면 귀찮잖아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디지털 줌 같은 경우도 여기 커스텀 다이얼 기능에 들어가 있는 기능입니다. 이걸 어디서 확인을 하고 어떻게 바꿀 수 있냐, 이거는 간단합니다. 메뉴 들어가셔서 설정에 가주십니다. 설정에서 버튼 다이얼 설정이 있거든요. 요거 눌러주시면은 기능 설정도 있고 퀵 메뉴 편집 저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열여섯 슬롯, 열두 슬롯, 여덟 슬롯, 네 슬롯으로 퀵 메뉴도 편집 저장할 수 있고, 또 기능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친절하게 어떤 기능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표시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기능들을, 사용하고 싶은 기능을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 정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직은 뭐 굳이 불편한 게 없어서 여기 원래 기본 설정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아, 네. 아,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질문 주셨던 댓글이 있었는데요. 요거 이제 이브이에프에서 클래식 디스플레이 어떻게 바꾸냐 라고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이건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뷰파인더를 본 상태에서 디스플레이를 눌러주시면 바뀌게 됩니다. 근데 저도 이걸 사용을 해보니까 어떤 다른 기능이 켜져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오류가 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도 이 클래식 디스플레이로 변경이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있었더라고요. 저도 왜 그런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그럴 때 한번 그냥 전원 껐다가 켜주시고 다시 여기 뷰파인더를 봐주시면서 봐주시는 동시에 디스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접 봐주시면은 어떻게 되냐면, 보이죠? 이렇게 하면 안에 보이죠? 요 빨간 게 지금 클래식, 클래식 디스플레이거든요. 여기서 디스플레이 눌러주면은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이렇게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어서 뷰파인더로 클래식 디스플레이 설정하는 법 나와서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처음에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릴 때 왼손으로 하면은 요 엘시디 화면이 꺼져서 필름 시뮬 다이얼 하기가 불편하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사실 꺼지는 이유가 기본 설정 모드가 여기 바디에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엘시디 플러스 아이 센서 모드로 되어 있어요. 뷰파인더를 보기 위해 갖다 대면 아이 센서가 가려져서 뷰파인더가 되는, 뷰파인더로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걸 돌릴 때 손이 요 아이 센서를 가리게 되면은 엘시디가 가려, 안 보이겠죠, 당연히. 근데 돌릴 때 이 아이 센서만 피하게 가주시면은 전혀 문제없이 그냥 사용할 수 있다. 왼손으로도. 오른손이 편하시면 오른손으로 해도 되는데 왼손으로도 이렇게 뷰파인더는 가려도 상관없습니다. 뷰파인더 가리는 건 전혀 상관이 없고 요 아이 센서 여기 있죠? 이 아이 센서만 안 가리면 전혀 지장 없이 사용할 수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 좋을 법한 기능들을 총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제가 지금 일곱 가지 설명한다 했는데 뭔가 더 설명한 느낌이 드는데요. 아무튼 저도 초보자고 여러분도 카린이니까 저와 함, 저랑 함께 사진 여러 개 찍어보고 같이 배워나가면서 카린이에서 성장해서 카메라 찐 덕후가 되는 그날까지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후지필름으로 삶을 담아내는 후지캉 강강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